자, ready, go! 1, 2, 5. 한 번 더? 한 번 더. 자, Ready, go! 1, 2, 아우, 안 돼. 어때요? 세계 챔피언 될 것 같습니까? Next time you ready? 오케이? 자, ready, go! 1, 2, 오케이. 어디서 왔는지 물어봐야죠. 인사하고. 아, where, 어디서 왔다고? Where are from? USA? 위스콘신. 룰을 좀 설명해 주세요. 나한테 이기면 100만
If you win me, you can get the 1,000. 1,000.
100만 원이 달러. $1,000. 오케이? 자, ready go 하면 starting. 자, ready go! 1, 아이고. <laughs> 아니, 왜 그래. 아, 등신 산만해가지고.
안녕하십니까. SBS 동상이몽 <laughs> 세상에 이런 일이 스타킹 등 출연했던 대한민국에서 힘이 제일 센 남자 하제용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팔씨름 한 지 한 10년 정도 됐어요. 그래가지고 막 몸도 커지고 막 그러다 보니까 진짜 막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팔씨름을 많이 했는데 되게 제가 보람을 느낄 때가 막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분들이시나 아니면은 이제 무슨 막 많은 분들 만날 때마다 제가 이렇게 팔씨름하고 이렇게 손 한번 잡는 게 되게 큰 힘이 된다고 하실 때마다 제가 큰 힘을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저도 제 기운을 좀 북돋아 드리고 또 그분들한테 또 제가 기운을 받아가지고 제가 세계 팔씨름 대회 지금 챔피언에 도전하려고 준비 중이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과 손 잡아서 여러분들도 저한테 기운을 좀 주시고 저도 제가 제 기운을 여러분들께 좀 북돋아 드리면서 여러분 하시는 일들 다 잘 되시길 많이 기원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팔씨름은 힘의 차이가 나면 대부분 1초 안에 승부가 끝납니다. 근데 10초 이상을 버티면 힘이 대등하다고 그래요. 그 마이클 토드 세계 챔피언하고 붙어서 하제용 선수가 36초를 버텼어요. 그래서 올해 지금 세계 챔피언에 계속 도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지금 도전하러 나오셨습니까? 그럼 나이가 올해 어떻게 되시죠? 59. 59. 야, 지금 힘이 빠져있죠, 하제용 선수. 자, 이기면은 100만 원. 아이고. 근데 나 다치실까봐 걱정했네. 아니, 나 걱정, 나 살살 해드려. 야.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한 박스. 자, 이기시면 상금 100만 원입니다. 자, 꽉 왼팔을 저 잡으시면 됩니다. 이야, 너 어디서 왔니? 소림사에서 왔니? 자, 레디. 오. 아, 사모님 되세요? 자, 남편분 힘이 없다. 아, 사모님, 우리 남편분 힘이 세요? 약해요? 힘이 세요. 자세가 지금 이기려고 하는 자세입니다. 야, 장난 아닌데. 이야, 야, 사파 싸움 장난 아닙니다, 지금. 자, 준비됐죠? 자, 자, 레디! 자, 지금 아직도 준비 중이신가요? 자, 자세가 팔씨름 해보신 것 같은데. 자, ready! Go! 1, 2, 아이고, 지셨어요. 다 이기면 지는 거예요. 아, 그래요? 확실히 다 이겨야 되겠다. 우리 59세. 아니, 지금, 왜 손가락하지 마시고. 네? 예, 기다리세요. 이기면 100만 원입니다. 자, ready, ready, go! 1, 2, 아이고. 야, 네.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이기면 현금 100만 원 나갑니다. 아하. 아, 근데 사장님도 이거 장난 아닌데? 아. 예, 어디서?
상본에서요.
상봉.
그냥 회사원.
아, 회사원. 어디?
오빠 3초 버텨줘.
아니, 남편분 힘 센가요, 평소에? 힘이, 아, 네. 아, 왜 흐뭇한 표정으로 내라 그러시지? 아, 그래요? 네. 자, 이분 사모님께서 힘이 세다고 검증해 주셨어요. 자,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일단 나갑니다. 자, ready go 하면 시작하면 돼요. 자, 여기에 팔, 등이 닿으면 지는 겁니다. 자, ready, go! 1, 2, 아이고. 남편분 힘센 거 맞아? 아, 그럼 이거 엘보 파울인데, 여기서 팔이 벗어나시면 안 돼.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자, ready, go! 1. 아, 진 적이 없어? 뭐 초등학생들이랑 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 1초도 못 버티시는데? 예. 본인 뭐 하시는 분이죠? 학생. 여기는 누구십니까? 여자친구. 여자친구 내 말 잘 들어야 돼. 3초 버티면 계속 사귀고, 3초도 못 버티면 빨리 좀 정리하는 쪽으로 생각해봐. 남자는 힘이요. 자, 우리 여자친구가 보고 있습니다. 과연 3초를 버틸까? 자, ready, go! 1, 5, 2, 3, 뭐야 이거? 지는 거 아니야? 4, 5, 6, 7, 8, 이야! 이야, 이거는 이제, 자, 과연! 자, 이기면 너 대박이야, 이거. 이기면 100만 원이야. 자, 다시 힘써봐! 자, 이미 복분자 주스 확보됐어. 대박이야. 홍콩 선수 준비해.
못 이겼어. 자, 힘써봐. 어이구, 아이고, 야, 박수! 야, 20초, 와. 예. 아, 이런 또 터프 선글라스 또 처음 보네. 아니, 일단 이 선글라스 어디서 사는지 좀 알려줘.
길거리에서
이거 샀어요? 예. 이거 가방 여자친구 거야? 아, 제 남자들 이런 거 좀 하지 마. 아. 왼손잡이? 여자친구 잘 봐요. 3초 못 버티면 빨리 헤어져야 되고, 3초 버티면 결혼까지 생각하셔야 돼. 자, 3초 버티기입니다. 시계 풀고. 자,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가 나가고요. 이기면 상금 100만원이 나갑니다. 우리 대한민국 팔씨름 챔피언 하제용을 이겨라. 자, 아, 요거 내가 들어줄게. 자, 여자친구 응원의 한마디. 화이팅! 자, ready, go! 1, 2, 5, 세다! 야, 이거 3초, 3초, 3초로 쳐야 되나, 이거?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자, 한 번만 더. 자, 보고 싶어. 자, ready, go! 1, 2, 손이 가장 작은 선수예요.
남들한테 진 적 없는데 한 번 더.
그래서 신체적인 그 결함을 극복하고 지금 현재 대한민국 랭킹 챔피언 그리고 세계 챔피언에 현재 도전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학생이거든요. 선수랑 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하제용 선수, 오, 야, oh my god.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자, 오, 자, 다시 ready, go! 1, 2, 아이고, 야, 1초 만에 꺾어버려. 자, 아까 왼손으로 20초를 버텨갖고 가장 많은 시간을 버틴 선수입니다. 홍콩에서 오신 분. 자, ready, go! 1, 2, 그렇지. 터치. One more, one more, 다시, one more. 자, ready, go! 1, 2, 3, 터치. 자, 너는 왼손은 정말 세네, 근데. 오! 여러분 3초 버틸까, 못 버틸까? 버틴다! 3초 버틴다. 못 버틴다. 야, 이거 지금까지 본 중에 근육 최고야. 자, 레디. 자, 이기면 상금 100만원. 3, 오, 자세가. 우와, 장난 아닌데, 이거? 오, 단단해. 와. 야, 이것도 다 장난 아닌데, 이거? 자, ready, go! 1, 2, 운동했다며. 한 번 더, 한 번 더. 자, ready, go! 1, 2, 아이고. 일단 여러분이 하제용 그 손을 잡으면 이 기운만 받아가도 하시는 일이 다 잘 돼요.
기계공학과, 숭실대 기계공학과. 네.
여기 같이 온 사람 있어요? 여자친구 어디 있어요? 항상 여자친구는 잘 봐야 돼. 3초를 버티면 계속 사귀는 거고, 3초 못 버티면 빨리 헤어져야 돼. 자, 3초 버티기입니다. 3초 버티기. 자, 이기면 상금 100만원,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한 박스 받습니다. 자, ready go 하면 시작하시면 돼요. 자, ready go! 1, 2, 아우. 왜 다이면 왼손. 원래 왼손이면, 자, 왼손으로. 자, 왼손으로 붙습니다. 자, ready go! 1, 2, 3, 5, 4, 5, 6, 7, 5! 야, 오, 계속 사겨. 계속 사겨. 오, 좋아요. 복분자 주스 한 박스. 예, 주소 남겨주시면 됩니다. 이야, 아, 너 지쳤네, 이제 우리. 야, 이제 우리 그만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야, 계속 하다가 거들라겠대. 자, 19살 학생입니다. 올해 수능 보셔야 되겠네. 우리 수능 합격을 기원하면서. 자, ready, go! 1, 2, 뭐야, 4, 4, 5, 6, 7, 1, 팔 던지면 안 돼. 9, 10, 11, 12. 뭐야, 이거. 야, 이거 세계 챔피언 아니니, 이거. 야, 우리 행사 접어야 되겠다. 야, 뭐야, 이거. 야, 승부를 가려야 돼. Ready, go 하면 하십니다. 자, ready, go! 1, 2, 3. 아, 친구가 깼어? 아니? 자, 그럼 다시. 4초. 일단 3초는 버틴 거야. 복분자를 확보했어. 자, 하제용 선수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아, 잠깐, 아직 학생 어디 갔어, 학생. 자, 이거 한번 해봐, 이렇게.
못 이기겠다. 나무 잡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팔씨름 웬만해서 안 치는데.
두 손으로 해도 돼요. 두 손으로 해도 됩니다.
아, 세계 챔피언 되면 좋겠습니다.
자, 3초 버티면 복분 잡고 우리 이분 하시고 과연 얼마나 센지.
한국의 힘을 보여주면 좋겠습니다.
야, 자, 두 손으로 해도 되고 뭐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갑니다. 자, ready go! 1, 아니 힘을 주셔, 힘을. Go! 1, 2, 이거 근데 원래 여기 다 해야 되는데 팔이 짧아서 안 닿이네. 이거 밑으로는 갔는데 일단 안 닿았기 때문에 복분자 봤어요. 네, 복분자 봤습니다. 자, 여기 주소 적어주시고, 네. 팔이 짧아서 받아가시네. Ready go 하면 합니다. 자, 오우, 힘이 장난 아닌데? 자, ready, go! 1, 2, 다 하는 거예요? 안 단 것 같아요? 아, 한 번만 더. 네. 한 번만 더. 자, ready, go! 1, 한 번 더? 한 번 더. 도전. 네. 이야, 가방이 혹시 뭐 운동하세요? 군인. 아, 군인이세요? 어디 뭐? 부대가 뭐예요? 해병대 이런 거 아니야? 수색대. 오, 수색대. 아까 경찰에 이어서 수색대가 왔네. 이야, 수색대면은 또 알통이, 행정병 같은데? 자, 3초 버티면 됩니다. 자, ready, go! 1, 2, 1, 나를 채택했니? 어? 수색대 되라며. 자, 여러분 도전 연속으로 해야 하제용 선수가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자, 줄 서, 줄 서, 줄 서. 자, 자, 줄 서줘야 됩니다. 자, 애교 한번. 조줄지도 모르죠. 자, ready, go! 1, 아이고, 네. 애교가 약했네.
처음으로 이제 길거리에서 여러분들과 손잡아보는 행사를 했는데, 팔씨름이 저는 이제 제가 스포츠로 생각해가지고 저는 좀 이제 경쟁의식을 가지고 있었는데 여러분들과 좀 손 맞잡으면서 웃음꽃이 피는 이제 즐거운 추억이 될 수 있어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매주 행사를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과 손 잡는 게 저한테도 굉장히 큰 힘이 되고 추억이 되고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주변에 여러분들 강하신 분들, 주변에 강하신 분들께 소문 많이 내가지고 제 페이스북에 매주 장소를 공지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하제용 검색하셔 오셔가지고 주변에 세신 분들 많이 많이 데리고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도 이 자리에서 하고요. 다음 주에 주변에 힘센 분 모시고 오십시오. 이기면 100만원 대 100만원. 그 다음 힘센 사람 모시고 와서 50만원씩 나눠 가지면 되잖아. 그지? 그러니까 다음 주에도 다음 주 토요일 날 오후 5시에 이 자리에서 100만원을 걸고 하제용을 이겨라 행사 진행합니다. 혹시 지금 하는데 한 번 더 도전합시다. 우리 군인 아저씨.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이기면 100만원. 내 군인 아저씨 한번 붙는 거 보고 싶었어. 자, 마지막 한 번. 왠지, 팔뚝이 좋아. 무슨 부대?
서울의 수도방위사령부요.
아, 수도방위사령부. 오, 가방 뽀뽀 해주자. 이기면 대박인가요?
아니요, 저 못 이겨요.
못 이겨?
힘이 약해가지고.
그럼 나를 어떻게 지켜? 여기 패드 위에서 팔꿈치가 내려오면 안 돼요. 야, 이거 팔뚝이 장난 아닌데? 자, 야, 이기면 100만원입니다. 3초 버티면 복분자 주스. 자, ready, go! 1, 아유. 군인이 나를 지키겠어?
아, 아니요.
아이, 아, 그래요?
아, 너무 센데?
자, 오늘 행사는 이걸로 마치고 우리, 한번 애기 꼬마? 아, 그래, 꼬마. 야, 너 이거 누가 잡으셨네. 그래. 자, ready, go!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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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복분자 주스 받아라. 우리, 해보세요, 그러면. 어머님 주스 보내줄 테니까 집 주소 이렇게 적어주시고, 복분자 주스 한 박스 보내드릴게요. 자, 두 옆에 잡으시면 돼요. 공. 아니, 요거. 네. 아니. 어우, 힘, 자세 좋아. 자세 좋아. 자, 레디.
걱정하시고.
아, 꺾지 말래. 야. 풀어줘서 꺾고 그래. 자, ready, go! 오! 힘이 좀 있네. 오, 아, 혹시 팔씨름 했었어?
아니요.
오. 아, 꺾지 마세요 하고 갑자기. 자, ready, go! 1, 2, 아이고, 다였네요. 네. 한 번 더? 네. 자, 어머니, 어떨 것 같아요? 3초 버티면, 우리 여성분은 두 손으로 다 하셔도 됩니다. 힘 주신다, 근데. 자, ready, go! 1, 2, 아이고, 지셨어. 한 번 더 하시려고? 자, 다시 한 번 더. Ready, ready, go! 1, 아이고. 팔 아파. 우리 따님? 따님, 자. 두 분이 같이 해도 돼. 두 사람이 같이 해도 돼. 자, 진짜. 두 손으로 다 해서 같이 넘겨도 돼요. 자, 이거 집중력인데, 이거. 자, ready, go! 1, 2, 2, 아이고.
복분자주스 하나 드릴게요. 자, 복분자주스 우리 주소 다녀오시면 택배로 보내드릴게요. 자, 몇 살? 16살? 중학생이에요? 네, 좋아요. 자, 촬영? 촬영? 동영상? 사진? 자, ready, go! 1, 아이고, 운동 열심히 해야 된다. <laughs> 왼손잡이. 자, 왔습니다. 왔어요. 자, ready, go! 1, 2, 3, 5, 3초 부터 4, 됐어? 진 것 같은데? 진 것 같은데? 3초를 못했어요. 우리 복분자주스. 여러분 3초 버티면 복분자주스 한 박스 드립니다. 아이고, 너, 몇 살? 12살이면 초등학생인가? 아, 그래요. 야, 이거 뭐 조절해, 이거 뭐. 자, 승부의 세계 냉정한 거야. 저기 잡아도 되고 두 손으로 해도 돼. 자, ready, go! 1, 2, 3, 3초, yes, 너 못 거야. 4, 5, 아이고, 공부 열심히 해요. 여기 집 주소 적으면 복분자 박스 집으로 보내줄게. 집 주소 적어요. 자, 왼손. 자, ready, go! 1, 5, 2, 3, 4, 5, 6, 5. 이기면 100만원, 이기면 100만원! 사장님, 100만원! 더 용을 써보세요, 더! 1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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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만원. 야, 근데 세다. 오. 자, 100만원의 힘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다, 지금. 아이고, 야, 그래, 제일 오래 버티셨다. 109명. 110명 채워, 아, 오셨네, 벌써. 자, 이분 마지막입니다, 이제 진짜. 이제 진짜 이제 마지막이야. 자, 레디! 아, 근데 잠깐만. 이분은 이길 것 같아. 인터뷰하고 해야 돼. 이기면 100만원인데, 왠지 상품 많이 없어요? 그러면 100만원 기부하실 거예요? 아, 근데 자세가 벌써 남다른데. 자, ready, go! 1. 아까 왼손 그분 어디 가셨지? 20초. 자, 우리 하제용 선수로 20초 이상 버티신 최초의 한국인 분, 우리 홍콩인. 이분이 아까 20초 이상 버텼어. 그래서 우리 두 분이 한 판 해보자고. 자, 이거는 번외 경기입니다. 우리 한국인의 자존심을 걸고 지시면 안 돼. 자, 오늘 하제용 선수를 상대로 20초 이상 버틴 딱 두 분입니다. 자, 홍콩에서 오셨고, 한국에서 오셨고. 자, ready, go! 오, 좋아! 좋아!
복분자 박스! 복분자 박스! 야, 그래도 한국 자존심을 지키네요. 자, 여러분 진짜 저희 이제 이걸로 오늘 총 110분이 도전했는데요. 저희가 여기 쌓이면은 여기 곱하기 해가지고 저희가 곱하기 1,000원에서 저희가 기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매주 토요일마다 이 하제용을 이겨라 행사를 이 장소에서 할 거니까요. 다음 주에 여러분 주변에 가장 힘이 세다는 사람 있으면 모시고 오세요. 이기면 상금 100만 원이니까 그거 하제용 선수 이겨서 여러분이 나눠 가지시면 됩니다. 자, 하제용을 이겨라. 오늘은 이걸로 마칠게요. 모두 고맙습니다.